네, 안녕하세요. 차읽사 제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SK케미칼, 바이넥스, 제넥신 요렇게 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수급 먼저 보겠습니다. SK케미칼 오늘 이제 거래량 증가하면서 음봉 떨어진 건 이건 안 좋은 거예요. 당일 수급도 안 좋고 누적 수급은 좀 좋은 편이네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그냥 쏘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일봉으로 가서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을 때 이 추세선 이탈하면 일단 안 좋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추세선 이탈했고 요 전저점하고 백이십 선에 대한 rebounding이거든요. 그럼 rebounding이 이제 어디까지 나오냐가 문제겠죠. 어디까지. 요거는 요 추세선 이렇게 그으면 요렇게 나오잖아요. 추세선 요 하단까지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요렇게 내려온 추세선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그 넘어간 자리고 왔고 전저점까지 왔고, 여기서 만약에 육십일 선이나 이십일 선 못 넘어가게 된다면 다시 한번 요, 요, 요런 N자형으로 밀릴 수 있다라는 거. 요렇게 요런 N자형으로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를 하셔라. 그러면 이제 이쪽 추세선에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 이 추세선 넘어가야 돼요. 이, 이렇게 지금 근 추세선 못 넘어가면 요 자리까지 밀릴 수 있다. 그럼 이제 추세대가 요런 식으로 바뀌어요. 요런 식으로 바뀌면 요 하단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는 게 낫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봉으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요거 전에 말씀드린 건데, 요거 이렇게 전에 말씀드린 거예요. 요 구, 구간에서 매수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 넘어가야 된다. 이렇게 지지저항 라인 표시해 드린 건데 일단 지우고 텍스트에 다시 쓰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일단 텍스트 쓰고요. 현재 상태에서는 요 일봉상으로 아까 제가 잠깐 근 추세선이 요 추세선이에요. 요, 요, 요 추세선. 요 추세선은 이제 못 넘어갔기 때문에 얘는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요렇게 그릴 수 있거든요. 요렇게 요, 요 정도까지. 그러니까 요 하단까지 밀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셔야 돼요. 그럼 이제 현재 상태에서 요거를 이제 차트를 조금만 더 크게 보면 이쪽에서 지금 내려온 거잖아요. 그리고 이쪽에서 이, 이, 이탈된 전저점을 이탈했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쪽에서 이십일 선 한번 넘어갔다가 눌렸다가 다시 넘어갈 때 요 저가나 넘어가는 그 저가를 잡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이전에는 N자형으로 빠지기 전까지 매수를 하시면 안 돼요. 추세선을 넘어가기 전까지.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요 추세선보다는 이 추세선하고 관련된 게 더 클 거예요. 요렇게. 그러니까 요 하단까지는 올라올 수 있지만 밀렸다 다시 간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여기서 이십일 선 넘어갔다 다시 이렇게 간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얘가 이제 N자형으로 빠지면 요렇게 빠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이고. 좀 많이 빠지는 위치인데 요, 여기서 이탈을 하게 된다면, 요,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요런 식으로 빠질 수 있다는 거죠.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럼 얘는 결론적으로 차트 좀 줄여서 보시게 되면 요 근처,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댕고 라인 근처잖아요. 이 차트 더 줄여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줄여서 보시게 되면 요 댕고 라인 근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매수가 가능해요. 그리고 이제 크게 빠지는 N자형이 요렇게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요게 이제 크게 빠지는 N자형이에요. 요렇게 빠지는 게. 그러니까 요 정도 라인쯤에서 매수 관점 삼십삼만 삼천 원, 삼십일만 천오백 원쯤에서 매수 관점 보시고, 그 다음에 한 군데 더 굳이 매수를 한다라고 한다면 요 정도 라인, 여기 요 정도 라인쯤에서 한 번 더 매수를 할 수 있겠죠. 여기 그러니까 이십팔만 한 구천 원 정도 되겠네요. 이십팔만 구천오백 원 정도쯤에서 한번 분할 매수, 요 세 군데에서 분할 매수를 할 수 있고, 요렇게 요 세 군데에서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얘가 넘어가지 못하면 요런 식으로 되거든요. 추세대가. 요 복사해서 그리면 요렇게 나오거든요. 요렇게. 그리고 얘가 슈팅이 걸리게 되면 요거 하나 더 복사해서 그리면 여기 저점 있죠. 여기, 여기 저점까지 요 하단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 추세선을 이렇게 넘어간다면, 넘어간다면 여기 맞고 눌렸다 다시 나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추세선 넘어갔을 때 여기 맞고 두들겨 맞고 내려왔을 때 요 추세선 하단쯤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럼 요런 N자형으로 갈 수 있다라고 보, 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크게 간다면 이런 N자형도 가능하겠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다이렉트 뜨기에는 에스케이바이오로직스 상장 그 이슈가 확 나오지 않는 한 이게 다이렉트로 넘어가긴 좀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보는 관점에선. 그러니까 요 정도 관점으로 요 추세대를 넘어가면 이제 그때 넘어가서 이제 약간 좀 말이 좀 바뀌겠죠. 차트쟁이들은. 그리고 현재 rebounding은 요 조그맣게 근 추세선 하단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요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 좀 줄여서 이렇게 보셔야 이제 가격도 볼 수 있으니까 요 정도 관점에서 매수 관점으로 보겠다. 그리고 여기 손절 라인 이쪽 잡고 가면 되겠죠. 그리고 좀 여유스러우신 분들은 여기 잡고 갈 수도 있고, 그런 관점으로 말씀드릴게요. 이 종목은 여기서 또 단순 rebounding이지 전고점 넘어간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리고 얘도 똑같이 이십일선 두 번째 돌파 항목 나오면 그 저점 손절 잡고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이제 바이넥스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이넥스. 바이넥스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거래량 감소하면서 개인들이 오늘 당연히 매집을 했어요. 누적 매집도 이제 개인들이 매수하면서 이게 바뀌었겠죠. 외국인하고 개인하고 바뀌었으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라고 일단 먼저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일봉상으로 이렇게 위로 떴다가 이제 전고점에 대해서 밀렸어요. 밀렸는데 일단 거래량 실은 양봉이기 때문에, 양봉이 한번 나왔다 밀린 거기 때문에 이 현재 상태에서 살짝 rebounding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rebounding 나와서 이 여기를 넘어가질 못한다면, 넘어가질 못한다면 한 번 더 크게 밀릴 수 있는, 그러니까 일봉상으로 봤을 때 요런 N자형으로 한번 밀릴 수 있어요. 요, 요런 N자형으로 요렇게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봉상으로. 얘도 일단 지워 놓겠습니다. 일봉상으로. 그러면 일봉상으로 제가 잡았을 때는 밀릴 수 있는 구간이 요 정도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아요. 요렇게. 그러니까 만 구천 원대 이쪽 전저점까지 밀릴 수 있다. 여기 이탈하게 되면 안 좋은 거예요. 거래량 실린 양봉 이 저가를 밀려버리면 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분봉으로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봉 요거 다 지워버리고요. 요 차트 조금만 크게 보겠습니다. 위쪽에서 보시면 일봉상의 이 장대 양봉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끌어올린 거잖아요. 끌어올렸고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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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고 rebounding 주고 다시 밀렸고 오늘 이제 갭으로 밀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얘는 현재 상태에서 이 된고점 자리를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된다면, 여기 이탈하게 된다면 그게 좋은 건 아니에요. 그리고 요 갭을 빨리 메꿔야 돼요. 그러니까 최소한 얘는 여기 이만 팔천 원 넘어가야 되겠죠. 요 구간을 넘어가면 안전빵으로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볼 수 있겠죠. 요 구간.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요게 N자형으로 빠지게 된다면, 큰 N자형으로 빠지는 것도 있지만 조그만 N자형으로 빠졌다가 rebounding 나올 확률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양봉이 이쪽에 막혔으니까 이렇게 고점이 오늘 얼추 좋네요. N자형을 N자형 주고 rebounding 나온 거네요. 그럼 이제 요건 이제 다시 잡아야 돼요. 음, 크게 봐야 되겠네. 그럼 얘는 요렇게 내려와야 돼요. 이제 밑으로 빠지면 N자형을 준 거기 때문에 요렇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요렇게. 그러니까 여기 이만 사천칠백 원대에서 매수 관점 보시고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바이넥스는. 그러면 요게 이렇게 추세선을 그으면 요 하단 정도 보일 거예요. 요 하단 정도가 아마 이만 사천칠백 원 정도 라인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 이탈하면 일단 손절 관점으로 보시고 매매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여기 이만 팔천이백 원짜리 여기를 완성 캔들로 넘어가야 돼요. 완성 캔들은 삼십 분 봉에서는 삼십 분마다 생기는 게 완성 캔들입니다. 그리고 가장 여기서 넘어가기 힘든 자리는 아마 요 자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추세선을 그으면 여기 이십일선 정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요 자리는 바로 넘어가긴 좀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일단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얘도 넘어간 다음에 잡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이만 팔천이백 원 넘어간 다음에 매수 관점으로 잡는 게, 그러니까 오늘 시가 정도 되잖아요. 거기 넘어간 다음에 매수 관점 완성 캔들로 그런 관점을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요거는 이제 작게 빠지는 거고 크게 빠지는 거는 일봉상으로 이렇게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는 거 이백사십일 선까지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바이넥스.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넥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넥신. 제넥신 수급 먼저 일단 볼게요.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외국인이 좀 들어왔네요. 거래량 실으면서 좀 빠졌고, 요건 안 좋은 거고, 당일 수급 괜찮고 누적 수급도 좀 괜찮은 편이에요. 제넥신은. 그러니까 제넥신은 약간 저가에서 한번 잡아볼 만한 종목이 아닐까라고 싶네요. 근데 제넥신도 마찬가지로 좀 추세선을 이탈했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빨리 넘어가야 돼요. 넘어가지 않으면 밀린다는 소리잖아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 넘어가지 않으면 밀렸을 때 요 일봉상으로 보게 되면 요런 N자형으로 빠질 확률이 좀 있습니다. 이백사십일 선까지 빠질 수 있다. 그러니까 안전빵으로 잡으려면 여기서 이 근처에서 잡아야 되겠죠. 이백사십일 선 살짝 이탈하는 정도? 고점에서 잡는 게 낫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다 지워버리고, 다 지워버리고 요것도 텍스트 하나만 쓰겠습니다. 제넥신은 현재 상태에서는 이렇게 크게 내려오는 추세선보다는 요 추세선하고 좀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려가게 되면 전저점을 이탈할 수는 있어도 요 N자형이 조그만한 N자형이에요. 얘는 하단으로 볼 수 있는 요렇게. 그러니까 약간 저점을 이탈할 수 있는 구간까지 십만 팔천칠백 원까지 일단 내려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여기서 슈팅이 나와도 그 정도, 그 정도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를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 여기 전저점을 손절 잡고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매수 관점은 십만 팔천칠백 원 라인하고 요 정도 라인, 십만 오천 원 정도 라인이 되겠네요. 얘는 십만 오천 원 정도 구간대가 될 것 같아요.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구간은 요 두 구간에서 매수 관점을 보시고, 전저점 이탈하면 당연히 손절 쳐야 되겠죠. 손절 쳐야 됩니다. 왜냐면 크게 빠질 수 있는 구간이 일봉상으로 여기서 요렇게 빠질 수 있는 구간도 있지만 요렇게 빠질 수 있는 요 자리가 대충 구만 칠천사백 원 정도 되네요. 근데 여기서 재수 없으면 급락이 지수가 뭐 확 빠진다고 그러면 이렇게도 빠질 수 있거든요. 큰 N자형으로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봉상으로 이런 N자형으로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시는 거예요.
그 정도 관점으로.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요 정도. 여기 차트 좀 줄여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구만 칠천사백 원대까지 빠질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 십만 팔천칠백 원, 그 다음에 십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이제 매수 타점이 여기까지 생기는 거죠. 여기 여기까지. 그래서 이쪽 전저점 이탈하면 뭐 손절 관점으로 보는 그런 관점이 되겠죠. 아, 요, 여기 전저점이 아니네요. 조금 더 밑에 있는 전저점, 요쪽 라인까지 빠질 수 있다. 그러니까 얘는 이제 눌림목 구간이 구만 칠천사백 원대까지 이 세 군데에서 매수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반드시 본절가 주면 반절은 청산해야 된다. 요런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차트 크게 보니까 이쪽에서 내려오는 추세선 이 하단 있잖아요. 요 하단까지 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 잡는 거는 눌림목 구간이고, 지금 쭉 말씀드린 눌림목 구간이고, 일봉상으로 크게 빠지는 N자요. 그러니까 이쪽 라인에서 보면은 이거 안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잘 잡아드리진 않는데, 많이 빠지면 이렇게도 빠질 수 있다는 거죠. 팔만 천 원대까지. 그러니까 그 점 유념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말씀드린 구간은 눌림목 구간이고, 요 이쪽 전저점, 여기 전저점 이탈하면 일단 손절 구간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다이렉트로 이렇게까지 빠질 것 같지는 않고요. 삼십 분 봉상으로 이렇게 N자 목표치 잡은 데, 이렇게 목표치 잡은 데 있잖아요. 요 구간대에서 한번 rebounding 한번 나와주고 다시 빠져야 될 자리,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정도 관점으로 제넥신 말씀드릴게요. 예, 이렇게 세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 만약 강하게 빠지면 그냥 밑에서 잡는 게 낫습니다. 예, 요렇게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